안녕하세요. 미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셜 시리즈 3탄 RLcraft 드래곤 3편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저번 영상을 통해서 드래곤을 알아봤고 드래곤을 사냥하여 전리품까지 얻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하고 흥미가 있을 수 있는 드래곤 길들이기 공략을 준비하였습니다. RLcraft를 하면 드래곤을 타고 공중에서 월드를 평정하는 로망이 있는데요. 드래곤 알에서부터 드래곤을 조종하고 길들인 후 번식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드래곤 공략 영상 시작할게요. 먼저 드래곤을 길들이기 위해서는요, 드래곤을 잡은 후 드래곤의 알을 얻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드래곤의 알을 부화시키는 것 또한 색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파이어 드래곤 알부터 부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etherrack과 불을 피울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파이어 드래곤의 알은 불로 구워야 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불을 붙일 수 있는 netherrack이 필요합니다. 이때 알을 설치하고요. 불을 붙이게 된다면 알이 요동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시간이 지나면은 알이 부화해서 파이어 드래곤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아이스 드래곤입니다. 아이스 드래곤은요, 한 칸에 물을 설치해야 합니다. 그 후에 땅에 아이스 드래곤의 알을 넣어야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드래곤의 알이 있는 물 블록이 얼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제가 미리 준비한 곳에다가 알을 설치해 볼게요. 이렇게 알을 설치하게 되면요, 시간이 지나면 블록이 얼음으로 변하게 되고 알이 부화하여 드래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드래곤의 알을 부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드래곤은 부화하게 되면 캐릭터의 소유로 정해지게 되고, 이때 아기 드래곤을 앉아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 상태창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상태창을 한번 직접 봐볼게요. 앉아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요, 이러한 상태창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내용은요, 종족, 모습, 방어구, 이름, 체력, 성별, 배고픔, 단계, 주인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먼저 방어구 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각 광석의 블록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방어구는 4파트가 있고요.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만드는 방법은요, 머리는 이런 모양, 목 부분은 이런 모양, 몸은 이렇게, 꼬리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든 블록을요, 만든 방어구를 이렇게 입힐 수가 있으니까요. 모두 입히게 된다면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요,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하는 거는요, 성별과 그리고 단계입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나중에 각각 속성 드래곤끼리 성별을 나누고 암수가 있다면 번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성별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계는 첫 번째 영상에서 봤듯이 총 5단계가 있고요. 각 단계가 25일이 지나면 단계가 성장하게 됩니다. 즉 최대 5단계이며 125일이 최대로 성장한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단계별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요, 크기가 굉장히 작고요. 알에서 부활하면 바로 1단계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 드래곤을 우클릭을 하게 되면요, 어깨에 올릴 수도 있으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두 마리까지 올릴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귀엽죠? 그리고 이때 앉기를 누르면은요, 바로 이렇게 내릴 수가 있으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드래곤을 데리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귀여울 수 있겠네요. 다음은요, 2단계입니다. 2단계는요, 2단계 후반쯤에는 드래곤이 직접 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2단계 후반부터는 도망가지 않게 각별히 관리를 해야 합니다. 3단계부터는요, 캐릭터가 타고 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안장이 없어도 드래곤을 날고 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요. 이때부터는 진짜 본격적인 드래곤 라이더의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드래곤을 타고 다닐 수가 있고요. R을 누르게 된다면 이렇게 브레스를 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브레스를 쏘는 거는 그 설정에서 조작키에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키에 맞춰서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4단계부터는요, 덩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죽었을 때 알이 나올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번식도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3단계에서 브레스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갓 3단계가 된 드래곤은 타고 브레스를 쐈을 때 비어있다고 쓸 수 없다고 메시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때 ESC를 누르고 취소를 하신 다음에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시작부터 1단계부터 바로 밥을 먹이고 3단계가 된 드래곤을 타고 브레스를 쐈을 때 간혹 나오는 현상이기 때문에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드래곤에게서 나오는 메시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래곤과 관련된 아이템입니다. 먼저 드래곤 명령 지팡이입니다. 이 명령 지팡이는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명령 지팡이는요, 막대기와 드래곤의 두개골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 드래곤의 명령 지팡이는 히포그리프를 막대기로 조종하는 것처럼 드래곤에게 위치를 정해주고 방황하기, 가만히 앉기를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써볼게요. 드래곤의 명령 지팡이를 들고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가만히 앉습니다. 방황합니다. 그리고 앉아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 좌표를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드래곤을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드래곤 뿔피리입니다. 드래곤 뿔피리는요, 드래곤의 뼈와 막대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드래곤의 뼈는요, 드래곤 뿔피리는요, 드래곤을 아이템화해서 데리고 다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드래곤을 대고 우클릭을 누르게 되면 드래곤의 뿔피리에 드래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간단한 드래곤의 정보가 나오게 되고요. 이 드래곤의 뿔피리를 바닥에 대고 벽에 대고 우클릭을 누르다가 떼게 되면은 다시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드래곤 뼈 플루트입니다. 뼈 플루트는요, 철개 하나와 드래곤 뼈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드래곤 뼈 플루트는요, 드래곤을 진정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래곤이 방황하게 했을 때 날아다니다가 어디론가 도망가려고 할 때, 날아다니고 있을 때 드래곤의 뼈 플루트를 누르게 되면요, 소리가 나오고 드래곤이 진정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드래곤이 방황해서 도망가는 상황에 자주 사용됩니다. 다음은 드래곤의 먹이입니다. 드래곤의 먹이는요, 인위적으로 드래곤의 생장을 높여줍니다. 기본적으로 드래곤이 밖에 있을 때 하루가 지날 때마다 1일씩 자연적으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드래곤의 먹이를 먹이게 되면 1일 한 개를 먹일 때마다 1일씩 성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먹이게 되면 크기가 커지고 입가에 아이템 가루 같은 게 떨어지면서요, 성장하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드래곤의 먹이를 먹여서 성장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역겨운 드래곤의 먹이입니다. 말 그대로 드래곤의 성장을 방해하는 아이템인데요. 이는 드래곤이 커지지 않길 바랄 때 사용되게 됩니다. 한번 먹이게 되면 드래곤의 먹이를 먹이거나 시간이 지나도 자라지 않기 때문에요. 작은 드래곤을 유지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와 시간을 좀 다시 한번 바꿔줄게요. 이 드래곤은요, 지금 61일이죠. 근데 역겨운 드래곤을 먹이게 되면요, 다시 먹였을 때 소리와 입자의 입에 입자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어도요, 그대로 쭉 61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드래곤의 성장을 유지시킬 때 이 역겨운 드래곤의 먹이를 먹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드는 방법은요, 모든 고기와 뼈다귀를 섞어서 드래곤의 먹이를 만들 수가 있고요. 역겨운 드래곤 먹이는요, 드래곤의 먹이에 독이 있는 감자, 거미눈을 합치면은 이 역겨운 드래곤 먹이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드래곤의 번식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드래곤의 번식은요, 암컷과 수컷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제가 임의로 준비한 성체 드래곤 암컷과 성체 드래곤 수컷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성체가 된 드래곤이 먼저 필요하고요. 다음은 드래곤에게 번식시키기 위한 먹이가 필요합니다. 바로 화염 백합 혼합물과 서리 백합 혼합물인데요. 이는 드래곤을 번식시키기 위해 먹여야 하는 아이템이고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화염 백합 혼합물은요, 파이어 드래곤의 번식을 시킬 때 필요하고요. 그릇, 블레이즈 가루, 화염 백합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 화염 백합은요, 사막에서 볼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쉽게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 서리 백합 혼합물은요, 아이스 드래곤을 번식시킬 때 사용하는 먹이고요. 그릇, 서리가루, 서리 백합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서리 백합은요, 얼음필드 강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꽃이고요. 파밍을 하신 후 조합하면 먹이가 완성됩니다. 번식을 시킬 때에는 보통 한 마리를 방황하게 한 후 먹이를 먹이면 서로 비비게 되고요. 암컷이 알을 낳게 됩니다. 그때 이 알을 수거하시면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서버에 렉이 있다면 히포그리프를 번식시켜도 알을 낳지 않는 것처럼 드래곤도 번식을 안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 되시면 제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직접 드래곤에 번식시켜 볼게요. 둘 다 방황하기로 했고요. 파이어 드래곤이니까요, 화염 백합물을 먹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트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렉이 걸려서 그런지 지금 서로 번식을 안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제접을 하고 다시 나가볼게요. 다시 들어와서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방어하기를 해서 맵을 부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다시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제접을 해도 지금 번식을 잘 안 하는 모습 보이네요. 이렇듯 뭔가 좀 서버에 렉이 있거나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 이런 현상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서버의 렉이나 환경이 적합하지 않을 때 이런 현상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현상은 RLcraft 주요된 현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확인을 하시고 번식을 시켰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번식을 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 편은 특히나 제가 많은 내용을 넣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영상이 많이 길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으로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요. 아이스 드래곤과 파이어 드래곤은 같이 두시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 적대 관계이기 때문에요. 같이 두게 된다면은 같은 주인이 아닌 이상 서로 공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스 드래곤과 파이어 드래곤은 웬만하면 같은 장소에 가까이 두지 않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스페셜 시리즈 3탄 드래곤 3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바!